세월호 참사로 미뤄졌던 지역의 축제들이 여름을 맞아 다시 개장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담양 대나무 축제도 조심스레 문을 열었습니다. 주말과 휴일의 날씨 정보를 강예슬 기상캐스터가 전합니다.
담양을 찾는 관광객들이 빼놓지 않고 방문하는 대나무 숲. 산들바람이 부는 푸른빛의 대나무 숲길을 걷다 보면 어느새 무더위도 잊게 됩니다.
많이 더운데 여기는 대나무 숲이어서 그런지 되게 시원하고 좋은 것 같아요.
천년의 대숲 세계를 품다라는 주제로 죽녹원과 관방제림 일원에서 개막한 대나무 축제는 체험 위주의 프로그램으로 관광객들의 발걸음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축제는 오늘부터 이달 말일까지 나흘간 열립니다. 내일부터는 세계에서 단 하나뿐이라는 대나무 자전거를 타볼 수 있는 기회도 주어집니다. 대나무 자전거는 내구성이 강하고 가벼우며 친환경적이라는 장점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한쪽에서는 무더운 날씨를 피하기 위한 하천 물놀이가 한창입니다. 나들이 나온 연인은 대소쿠리를 하나씩 가지고 물고기 잡이 데이트를 즐기기도 합니다.
오늘 날씨 더운데 여기 물에 들어가니까 되게 시원하고 물고기 처음 잡아보니까 재밌어요.
다음 주 후반부터 본격적으로 장마가 시작되는데요. 이번 주 주말 대나무 숲으로 나들이 오셔서 더위를 피하시는 것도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주말에는 비 소식 없이 구름만 끼면서 야외 활동 지수가 좋음 단계가 예상됩니다. 내일 광주의 아침 최저기온은 19도, 낮 최고기온은 29도로 오늘보다 더위가 조금 덜하겠습니다. 휴일인 모레에는 아침 19도, 낮 30도가 예상됩니다. MBC 뉴스 강예슬입니다.